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초졸 검정고시 국어 핵심 총정리 강의를 함께 하게 된 황아현입니다. 자, 우리가 함께 하게 된 첫 번째 파트는요, 바로 말하기 듣기 파트인데요. 말하기 듣기에 대해서 어떤 이론이 있는지 우선 이론을 핵심 총정리하는 첫 번째 강의입니다. 자, 그러면 어, 면담에 대해서 우선 이야기를 시작해 볼 건데요. 어, 말하기 듣기는 어떤 상대방이 말을 하고 그리고 듣는 과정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첫 번째, 면담입니다. 자, 면담이란 무엇일까요? 면담은 특정 인물 혹은 주제에 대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싶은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제가 경찰분을 만나서 경찰 어떻게 하면 경찰이 될 수 있는지, 경찰의 장단점이 무엇인지, 어, 경찰이 되기 위해서 갖춰야 되는 자세는 무엇인지 그 정보가 너무 궁금한 거죠. 그래서 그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면담자가 바로 저고요. 그리고 면담 대상, 면담이 되는 면담 대상자가 경찰분이 되게 됩니다. 면담자와 면담 대상자가 주고받는 대화를 네, 면담이라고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면담의 특성에는 무엇이 있을까? 어, 면담은 온라인이나 뭐 전화통화로 하는 게 아니라 얼굴과 얼굴, 네, 면, 면 대 면을 주고 마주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직접 만나서 대화를 주고받는 과정에서 정보를 얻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상대방의 면담 대상자의 경험한 이야기를 듣게 되죠. 어, 내가 경찰 생활을 해보니까 이런 점이 어렵고 이런 점이 참 쉽고 이런 점은 좋더라 라는 직접 경험한 얘기를 듣다 보니까 생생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리 질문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 별표를 한번 해볼까요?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어떤 질문을 할지 미리 질문을 준비하고 그리고 사전에 시간과 공간을 정해서 약속을 해야 합니다. 어, 질문을 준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가서 할 말을 정확하게 못하거나 정보가 좀 부족하게 얻게 되거나 어, 그 정해진 시간 안에 정보를 추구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질문을 준비하지 않으면 정보 수집에 문제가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게 면담의 특성이고요. 자, 세 번째는, 자, 좋아. 이제 그럼 면담의 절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자, 첫 번째, 면담을 준비해 가는 건데요. 이 준비를 할 때에는 면담을 할 주제를 정해야 되는데 나는 경찰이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장단점은 무엇인지 궁금해. 정보를 얻고 싶어 라고 주제를 정하고 거기에 맞는 면담 대상자를 정하는 거죠. 대상자는 상대방이니까 경찰분, 뭐 어느 어느 경찰서의 경찰분을 정합니다. 자, 그리고 이 면담 대상자에게 요청을 합니다. 어, 저기 제가 이러이러한 정보를 얻고 싶어서 그러는데 면담을 요청해도 될까요? 라고 면담 요청을 하고요. 시간과 공간 약속을 정하는 거죠. 언제, 몇 시에 여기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자, 약속을 정합니다. 자, 그리고 뭐가 꼭 필요하다? 네, 질문을 꼭 만들어야 해요. 질문을 해서 내가 얻고 싶은 정보들을 생각하면서 질문을 만들고, 수첩, 녹음기, 캠코더, 요건 왜 준비할까요? 어, 가서 정보를 듣고 귀로 다 이해한 것 같지만 나중에 기억이 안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양해를 구하고 녹음을 한다든지 메모를 한다든지 영상 촬영을 한다든지 해서 준비해 간 다음 그 내용을 정리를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요렇게가 면담 준비할 때 필요한 내용이고요. 자, 준비했으면 이제 진행을 시작하는 거죠. 자, 진행을 할 때는 처음에 면담을 엽니다. 그러면 인사를 하겠죠. 어, 안녕하세요. 경찰분, 저를 이렇게 만나서 시간 내서 만나게, 만나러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만나게 해주셔서. 저는 경찰분이 어떻게 하면 경찰이 될 수 있었는지, 장단점은 무엇인지, 어, 그리고 갖춰야 할 태도는 무엇인지가 궁금해서 면담을 신청했어요. 라고 목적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준비한 질문을 하는 거죠. 질문을 하고 마지막에 질문하고 듣고 나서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를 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전반적인 과정에서 태도는 어때야 될까요? 이 면담자인 나의 태도는 네, 단정히 해야겠죠. 당연히 막 삐딱하게 듣는다던가, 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다던가 이런 태도 좋지 않겠죠? 그래서 이 면담 진행하는 과정에서 인사와 질문과 인사로 마무리하게 된다. 자, 진행을 한 다음 집에 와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내용을 기록한 자료들을 모아서 정리를 합니다. 뭐 녹음, 캠코더, 뭐 메모장 그러면서 아, 경찰분이 이런 중심 의견이나 생각을 알려주셨었지 라고 생각을 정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게 면담의 절차 삼 단계입니다. 자, 그렇다면 면담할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 면담 대상자가 말하는 도중에요. 자, 대상자가 누구였죠? 내가 면담자, 상대방이 면담 대상자. 대상자가 말하는 도중에 끼어들면 절대 안 됩니다. 갑자기 그런데요. 아, 근데 이게 궁금한데요. 아, 안 되고요. 다 듣고 나서 질문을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주제에서 벗어난 질문을 하면 안 됩니다. 어, 경찰이 어떻게 되었는지, 장단점은 무엇인지 듣고 있는데, 어, 그런데요, 경찰분, 이번 월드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이번 야구 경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주제에서 벗어난 질문 절대 안 되겠죠. 자, 세 번째는 미리 꼭 준비한 질문을 가지고 질문을 하는 것이 좋다. 자, 여기 이렇게 면담할 때 주의할 점을 살펴봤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토의입니다. 여기 별표 세 개가 돼 있죠. 어, 토의는 최신 기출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여러 번 기출이 됐고요. 중요한 파트이기 때문에 네, 별표 세 개 기억하시고요. 토의란 무엇일까요?
자, 우리가 공동의 문제, 어떤 문제거리가 있을 수 있죠. 그 문제에 대해서 정보, 의견을 주고받은 다음에 함께 가장 좋은 해결책을 찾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가 아니고요. 우리 모두의 문제에 대해서 가장 좋은 해결 방법을 찾는 과정이 토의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토의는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볼까요? 자, 처음에 토의의 주제를 정하게 됩니다. 우리 아파트에서는 주차장 문제가 있어. 토의하고 싶은 주제를 자유롭게 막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화단 문제는 화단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뭐 엘리베이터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각각 토의하고 싶은 주제를 막 이야기를 하고요. 어떤 주제가 가장 알맞는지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런 다음에 드디어 토의 주제를 결정을 하는 거죠. 우리 주차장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해봅시다. 토의 주제를 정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거기에 맞게 각자의 의견이 있겠죠. 나는 이 문제를 이렇게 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해. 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왜 이게 좋은지 이유를 쓰는 거죠. 자기의 생각을 마련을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나의 생각과 상대방들의 생각, 여러 명의 생각이 있잖아요. 공동의 문제니까 여러 아파트에 사시는 여러분들의 의견을 주고받고, 아, 너는 그렇게 생각하는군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장단점을 찾는 거죠. 어, 이렇게 하면 이런 게 좋은 점이 있겠네요. 저렇게 하면 저게 좋은 점이 있겠네요. 어, 근데 이거는 조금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장단점을 찾고, 그리고 어떤 기준을 정하고요. 의견이 알맞은지 판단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의견은 다양하잖아요. 아파트의 주차장의 어떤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다 의견을 내는데 다양하기 때문에 기준에 따라서 판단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 그렇게 기준에서 판단을 하면 가장 좋은 의견, 네, 가장 좋은 해결책, 가장 최고의, 최선의 해결책을 정해서 좋아, 이걸로 한번 해결해 보자 라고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토의할 때 주의할 점이 뭘까요? 토의할 때 주의할 점은 어, 면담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 중간에 끼어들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의견을 끝까지 들어야 되죠. 다 듣고 내 의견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다른 분의 의견을 듣고 나서도 어, 나는 내 의견이 맞는 것 같은데, 야, 내가 더 의견이 적합해. 자신의 의견만 옳다고 고집하면 안 되겠죠. 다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태도와 이어서 존중하면서 다른 사람이 어떠한 의견을 냈는지 존중하면서 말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면담에서도 한번 언급했던 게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데 이 주제와 관련된 것만 이야기를 해야지 이런 거죠. 아파트의 주차장 문제인데 갑자기 어, 그 중학교의 급식 문제 한번 얘기해보자. 다른 주제죠. 그래서 주제와 관련된 내용만 이야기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도움이 되는 의견을 제시를 해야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이론을 배우고 있는데 이 이론을 바탕으로 이제 나중에 기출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는지 함께 보게 되잖아요. 근데 기출문제는 항상 예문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게 토의에서 어떠, 어떻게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지 생각을 항상 하시면서 아, 이런 점을 주의해야지 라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토의를 할 때 의견을 조정하면 좋은 점, 서로 이제 조율, 조정을 하게 되죠. 너는 그게 좋다고 생각해? 나는 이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원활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의견을 고집하지 않고 조율하게 되면 원활하죠. 그리고 조금 더 합리적으로 문제 해결이 됩니다. 그러겠죠. 내 의견과 상대방의 의견들을 조율하는 거기 때문에. 자, 세 번째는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쵸? 내 의견만 주장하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조정을 하게 되면 아, 이런 갈등을 줄일 수가 있구나. 자, 토의 내용이 모두의 문제점, 공동의 문제점을 함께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면 토론은 별 두 개가 있죠. 네, 토론도 그만큼 중요하다는 건데 토론은 뭐냐면 어떤 문제가 있는 건 똑같아요. 토의나 토론이나. 그런데 토론은 찬성과 반대가 있습니다. 찬성 측, 반대 측이 있어서 공동의 문제를 윈윈해서 해결하는 게 아니라 상대를 설득하기 위해서, 즉 누군가 한쪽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찬성 쪽으로 결론이 나든 반대쪽으로 결론이 나든 상대방을 설득하고자 내 쪽으로 끌어오고자 이야기하는 것이 토론이 되게 됩니다. 토의랑 좀 다르죠? 자, 토론의 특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론에는요, 참여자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참여자 첫 번째 사회자가 있는데요. 그 백분 토론이나 티비 프로그램에서도 이렇게 토론이, 어, 방영이 많이 되는데, 이 토론을 보면은 여기 이렇게 사회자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찬성 측에 앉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반대 측에 앉아 있습니다. 찬반이 항상 나눠져 있어야 되고, 여기 사회자. 그 다음에 이 찬반의 토론을 듣고 있는 판정단이 있는 거죠. 청중. 자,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그러면 사회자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될까요? 사회자는 공정하게 발언권을 우선 줘야겠죠. 어느 한쪽에 치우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공정한 태도가 필요하고, 또 하나 어, 규칙이 왜 이제 시간이 정해져 있게 찬성 측에 먼저 말씀하세요, 어, 반대 측 말씀하세요 할 때 정해진 규칙과 절차에 맞게 네, 사회자는 진행자죠. 그래서 진행을 해줘야 합니다. 자, 그러면 찬성편 토론자는 어떤 주장을 할까요? 이 주제에 대해서 나는 찬성해. 나는 동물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자, 찬성하는 주장. 반대편 토론자. 여기는 당연히 아니, 나는 동물원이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해. 반대하는 주장들이 있을 수 있겠죠. 찬성과 반대. 자, 그리고 요 토론을 다 듣고 나서 아, 누가 더 타당성. 자, 요 단어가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타당성은 주장이 있잖아요. 나는 동물원이 유지돼야 된다고 생각해. 에 대한 근거가 있겠죠. 어, 첫 번째 이유는 그래야 동물들을 보호할 수 있기 때문이야. 두 번째, 교육적으로 효과적이기 때문이야. 이런 근거를 댈 때 이 주장과 근거가 연결이 잘 되어 있는지 타당성을 주장과 근거의 관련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타당성을 따져서 누가 더 잘했다라고 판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판정단은 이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토론은 토론자들 있죠? 찬성, 반성. 찬성, 반성? 찬성과 반대. 네, 토론 주제에 대한 주장과 근거를 항상 함께 제시해야 됩니다. 자, 내가 동물원은 유지돼야 돼. 아니야, 동물원은 필요 없어. 라고 할 때 꼭 근거가 있어야 되고요. 당연히. 그리고 토론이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는 규칙이 있는데 뭐 인신공격이라던가 남의 말 할 때 끼어든다던가 어, 타당하지 않은 근거, 음, 뭐 좀 신뢰성이나 믿을 수 없는 근거 같은 걸 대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토론 절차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토론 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나의 주장, 내 의견 있죠. 나는 이렇게 생각해 라고 하는 주장을 펼치는데 꼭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생각해. 거의 둘이 이제 짝꿍이죠. 같이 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근거를 댈 때요, 구체적인 자료를 제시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땡땡 신문에 보니까 동물원이 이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해. 근거를 들어주고 자료를 제시하면 내 주장이 조금 더 힘이 생기겠죠. 주장을 펼치고요. 두 번째는 이제 반론을 하게 되는데 각각 주장을 하고 나면 반론, 상대편의 질문에 답변을 하게 됩니다. 상대편이, 상대편이 어, 근데 방금 말씀하신 이 부분은 이렇지 않나요? 라고 했을 때 답변을 할 수도 있고, 자, 또 하나는 상대편의 주장을 듣고 나서 근데 그 근거 조금 타당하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라고 반박, 반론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상대편의 주장이 타당하지 않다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 서로 질문을 하는데, 예를 들면 찬성과 이렇게 반대가 아까 있다고 그랬잖아요.
자, 찬성 측에서 저는 동물원이 유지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동물원, 동물원을, 동물을 보호해주기 때문이죠 라고 했을 때 반대 측에서 듣고 나서 어? 타당하지 않아요. 동물을 왜 보호해주게 되나요? 동물의 자유가 없고 동물 환경이 제약된 상태에서 살아가야 하는데? 라고 질문을 하면서 공격을 하게 되는 거죠. 너의 주장은 타당하지 않다. 서로 질문을 하면서 어, 상대방의 근거가 부족하다는 것을 밝혀내는 과정이 반론이에요. 반론. 자, 그러면 이 자기 입장을 밝히고 반대편에서 주장을 해가지고 질문해서 서로 의견을 주고받고 나서 주장 다지기 단계에서는 자신의 주장을 요약 정리를 해주면서요. 상대편의 반론이 잘못됐습니다. 내 주장이 맞습니다라고 끝까지 요약 정리해서 말해주는 과정을 거치게 되죠. 자, 그리고 이렇게 단계가 끝나면 판정, 판정하시는 분들이 찬반의 잘한 점과 부족한 점을 정리를 딱 해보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판정의 기준으로 삼은 것은 요겁니다 라고 하면서 결국 누구 편이 더 잘한 것 같은지 판정을 하게 됩니다. 판정의 기준을 이야기하면서 네, 판정하는 과정까지 보았습니다. 자, 토론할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발언권 당연히 얻고 말해야 되죠. 그냥 말하면 안 돼요. 네, 찬성 말씀하세요. 반대 말씀하세요 할 때 발언권 얻고 말해야 되고, 인신공격이라는 것은 어유 그런데 저분, 그러니까 개인사를 들춰낸다든가 어, 이 주제하고 상관없이 많이 무식하시네요. 어떤 자기만의 판정, 자기만의 판단을 가지고 상대방을 공격하는 행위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주장과 근거와 상관없이 어, 근데 그 단어 뜻도 모르면 여기 나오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이런 것들이 인신공격. 그리고 주제에서 벗어난 이야기는 네, 절대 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회의와, 회의와 관련된 건데요. 이 회의라는 게 무엇일까? 어, 회의는 학급 회의 들어보셨죠? 네, 학급. 학급의 문제를 의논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일 많은 사람들이 좋다고 생각하는 방법을 결정하는 걸 얘기합니다. 어, 토의와 비슷한데 토의랑 다른 점은 회의는 학급의 문제에 한정돼 있다는 것이죠. 학급 회의 절차가 나왔어요. 처음에 시작해요. 네, 개회식을 하고 국민의례를 하고 자, 주제 선정을 합니다. 주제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 라고 그 주제에 대해서 토의를 하게 되죠. 그리고 표. 자, 어떠한 의견에 어, 자기 생각을 음, 전달하고 싶은지 어, 표를 일 번 의견, 이 번 의견, 삼 번 의견의 표결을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투표를 한 뒤에 발표한 뒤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자, 학급 회의는 어, 이 표결이 들어간다는 점이 토의랑 또 다른 점이기도 해요.
자, 학급 회의를 할 때 역할은 회의 참여자들은 계속해서 반복되는 내용들이 상대방의 의견을 끝까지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끼어들면 안 되고요. 주의 깊게 들어야겠죠. 그리고 꼭 발언권을 얻어야 하는데 갑자기 막 본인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저 이야기 하겠습니다. 네, 그분 얘기하세요. 이러면 발언권을 얻어서 발표를 하고 항상 주제에 맞는. 자, 여기까지 보시면 계속 반복되는 내용들이 있죠. 끼어들면 안 되고요. 주제와 관련성이 있어야 되고 태도가 바라야 되고 그리고 발언권을 얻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사회자. 항상 공정성을 가지고 골고루 발언권을 준다. 그리고 충분히 의견이 나누어지면 학급회의는 표, 투표를 한다고 그랬죠? 표결을 하고 결정한다. 회의가 아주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게 어떤 문제 상황을 잘 진행을 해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기록자가 있어요. 학급 회의에 서기가 있죠. 기록자들은 어떤 걸 해야 될까? 땡땡 월 땡땡 시에 어디에서 시작했다. 그리고 결과를 기록을 하고 발표한 내용도 칠판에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회의록과 칠판에 기록하는 것이 서기 기록자의 역할입니다. 네 번째, 학급 회의를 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어떤 점에 주의해야 되냐면 당연히 절차, 아까 개회, 폐회까지 절차가 있었죠. 절차에 맞게 학급 회의를 하고 꼭 발언권을 얻어주세요. 의견을 말할 때는 다른 사람의 생각을 존중해 주세요. 예의 바르게 말해주시고 주제와 관련된 내용만 해주세요. 또 실천할 수 있는 내용이나 타당한 의견이어야지 실천이 불가능한, 뭐 우주에 가서 해결할 수 있는 네, 불가능한 내용을 말씀하면 안 되겠죠. 다섯 번째는 선거 유세인데요. 어, 이 선거 유세라는 게 뭘까요? 후보자가 선거 당선을 원하는 후보자들이 선거에서 저를 뽑아주세요 라고 설득하면서 청중에게 나를 지지해 주세요 라고 호소하는 거죠. 어, 이건 선거철만 되면 사실 어, 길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건데요. 선거 유세. 선거 유세 우리가 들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 사람이 진짜 저 공약이 실천 가능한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가치가 있는 주장인가? 중요한 내용인가? 그러니까 그냥 들으면 안 된다는 거죠. 가치가 있나? 중요한가? 판단을 하시고 저 사람이 말하는 주장과 근거가 진짜 믿을만 한 거야? 이거 가짜 아니야? 믿을만 한지 판단하시고 주장에 따른 근거가 이치에 맞나? 타당한가? 자, 그러니까 이게 길게 써져 있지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선거하시는 분의 주장과 근거가 있잖아요. 그게 타당한가입니다. 주장이 타당한가? 가치가 있나? 또 하나는 어, 나랑 저 후보자랑 친해. 그거 생각하지 말고 주장의 가치, 어떤 타당성을 판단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여섯 번째는요, 바로 매체입니다. 어, 이 국어에서 말하기 듣기를 할 때 매체를 사용하게 되는데, 매체는 뭐 휴대전화도 있고 신문도 있고 티비도 있고 네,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바른 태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휴대폰, 네, 휴대전화를 사용하게 되는데 어, 때와 장소를 고려하며 사용을 해야 되겠죠. 이 휴대전화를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그걸, 아, 사용할, 편하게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인데 혹은 하면 안 되는 상황인데 때, 시간과 장소를 고려해서 해야 하고요. 자, 두 번째는 언어 예절을 지켜야 한다. 자, 요건 뭘까요? 우리가 휴대전화로 상대방과 대화하고 이야기하고 할 때 예절을 지켜주는 게 좋다. 자, 세 번째는 너무 오래 쓰면 당연히 안 좋겠죠. 너무 오래 사용하지 않는다. 자, 네 번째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한다. 예, 버스에서 엄청 큰 소리로 막 전화를 받으시면 약간 그 다른 분들에게 좀 피해를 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온라인 대화에서 지켜야 할 태도인데요. 자, 우리가 얼굴이 보이지 않는 온라인상, 네, 컴퓨터 상에서 대화를 할 때 지켜야 할 태도가 좀 중요하죠. 어, 얼굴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거나, 네, 예의를 갖추지 않을 때가 많은데 예의를 갖추어서 공손하고 진지한 말투를 쓰는 게 좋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을 막 욕하지 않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비방하지 않는다는 건 네, 욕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저작권인데 이게 온라인상에 있는 어떤 정보들은 쉽게 어, 캡처도 할 수 있고 사실 긁어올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작권이 보호되지 않는 경우가 있죠. 그렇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항상 원래 그 정보를 어, 만들어낸 분의 권리를 보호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자, 네 번째는 여기에 발표를 해볼게요. 줄임말을 쓰면은 안 되는데요. 줄임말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은어는 그들만의 언어를 얘기합니다. 즉, 어, 제가 못 알아들은 그 말 중에 줄임말이 있었는데 그 스터디 카페의 줄임이 스카. 제가 예전에 몇 년 전에 스카를 사실 못 알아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줄임말을 상대에 따라서는 사용하지 않아야 될 때가 있죠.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기니까. 두 번째, 은어. 어, 그들만의 언어는 예를 들면 뭐 십 대들만의 언어 아니면 뭐 삼십 대들만의 언어는 그들만의 언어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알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비속어가 바로 욕이죠. 네, 욕 쓰면 안 되겠죠.
다섯 번째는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조금 쉽고 정확하게 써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온라인상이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 전달이 안 될 수 있거든요. 자, 세 번째는 문자 메시지의 특징입니다. 자, 문자 메시지라고 하는 것은 텍스트로 쓸 수 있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자, 첫 번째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읽는 사람의 말투를 오해할 수 있죠. 당연히 오해할 수 있죠. 저도 이런 경험이 있어요. 어, 이 문자 메시지 특성상 사실 뭐 표정이 보이는 것도 아니고 감정이 드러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뭐 했습니다 이러면 아, 이 사람이 좀 기분이 안 좋은가? 아니면 아유, 기분이 안 좋거나 뭔가 불쾌한 느낌이 있나? 라고 화가 났나? 오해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음성 들을 수 없죠. 그렇죠. 목소리 들을 수 없죠. 자, 세 번째, 표정도 볼 수 없죠. 웃고 보낸 건지 울면서 보낸 건지 알 수 없죠. 자, 그러한 특성상 그래서 문자 메시지를 보거나 어, 보낼 때는 좀 신경 써서 쓰는 게 중요하고요. 자, 네 번째는 장점입니다. 읽는 사람에게 자신의 마음을 곧바로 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얼굴을 마주보고 이야기하려면 뭐 시간, 공간 이렇게 약속도 해서 전화도 해가지고 만날 그 약속을 정해야 하니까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는데 문자는 바로바로 보낼 수 있죠. 전화 통화와도 더, 더 빠르죠. 전화 통화는 상대방과 통화가 돼야 되지만 문자는 그 순간에 어, 사랑한다, 보고 싶다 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부모님께 이렇게 보내곤 하는데요. 바로바로 표현할 수 있다는 장점. 다섯 번째는 동시에 여러 사람에게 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만나서 뭐 다섯 명, 열 명, 뭐 아주 많이 백 명까지 가능하다고 하지만 문자는 뭐 천 명, 더 많이 얼마든지 보낼 수 있죠. 그래서 동시에 여러 사람에게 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이 이 문자 메시지 매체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네, 매체를 통한 의사소통까지 살펴봤는데요. 어, 다음 강의에 이어서 또 말하기 듣기 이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